짜잔! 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영상이 힐링이 되신다면 응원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데리고 온 아이가 이 핑크 마녀라는 에오니엄에 속하는 다육이입니다. 제가 어, 세일을 할 때 이게 거의 한 오만 원, 육만 원이었는데 삼만 원까지 <laughs> 가격이 할인이 돼가지고 제가 막판에 네, 요거는 하나 키워보자 하고 예전에 데리고 왔던 다육이인데 이걸 데리고 와서 비를 좀 맞췄더니 어, 화분 안에 흙이 잘 안 말랐어요. 뭐 무리하게 분갈이를 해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화분 안에 있는 흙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날씨가 좀 네, 괜찮아서 화분에 있는 흙을 네, 다 털어주었습니다. 털어주면서 보니까 어, 목대도 뭐 너무 좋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 모양 자체가 부케형으로 너무 네, 잘 나와 있어가지고 제가 뭐 고를 때에도 이런 부케형으로 고르기는 했지만 모양이 너무 예쁩니다. 사실 지금 이 핑크 마녀는 많이 좀 잎장이 웃자라 있는 편이기는 해요. 그래서 사이즈가 커 보이기는 하지만 이제 분갈이 해놓고서 이제 집에서 천천히 키우게 될 때에는 이 얼굴이 많이 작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 목대 사이사이, 줄기 사이사이가 훨씬 더 통풍이 더 잘 될 거고요. 저는 뭐 색깔도 너무 예쁘지만 이 아이를 내년 봄에 꼬집게 해가지고 풍성하게 키워볼 그 마음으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까라솔도 여러분들이 이제 꼬집게 해가지고 얼굴 두 개, 세 개, 사실 자구만 잘 나와도 한번 꼬집기를 하면 거의 한, 어, 뭐 한 네 배, 다섯 배 정도는 사실 얼굴 두수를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너무 예쁘지만 내년 봄을 저는 기약을 하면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고요. 지금 이제 비를 많이 맞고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겨울 동안에 분갈이 해주고 나서 저는 물을 안 줄 마음이에요. 예, 이제 내년에 이 조금 네, 날씨가 풀리기 시작하면 그때 물을 줘도 충분합니다. 왜냐면 지금 분갈이를 해줘서 화분에다가 심는다고 할지라도 이게 뿌리가 빠르게 나오지 않는 시기이거든요. 특히나 에오니엄은 잎장이 조금 얇잖아요. 냉해를 꼭 주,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베란다에서 키울 때에도 이제 한파가 너무 심해서 베란다 온도도 영하로 만약에 내려가는 환경이라면 꼭 정말 보온, 비닐, 네, 뭐 신문지 꼭 덮어주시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불안하다 할 때는 아예 실내로 들이시는 게 맘 편히 겨울을 날 수가 있는, 에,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분갈이하는 다육이들은 너무 마르지 않은 상태라면 겨울 동안에 특별히 물 관리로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는 분갈이하고 올겨울 저는 단수해 줄 거예요. 왜냐면 너무 짱짱하게 이미 비를 잘 맞고 들어온 다육이기 때문에. 화분은 제가 요 화분을 네, 준비를 했는데, 네, 워낙 이제 이 핑크 마녀라는 품종 자체가 물이 들면 엄청 화려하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여서 화분이 그렇게 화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네, 약간 좀 무채색의 예, 화분을 좀 골라봤고요. 대신에 이제 목대가 잘 생기고 하기 때문에 롱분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깊게 네, 한번 심어줄 거고요. 제가 이미 이제 다 흙은 털었기 때문에 예, 요거는 제가 여기에 맞게만 흙을 좀 넣어줄게요. 이게 굉장히 화려한 다육이여가지고 저는 이게 이제 다육이 이름이 핑크 마녀잖아요. 아, 이게 너무 예쁜데 이름이 그냥 마녀라는 게 저 조금 마음이 걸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다육이 이름 부를 때는 핑크 공주. 네, 저는 핑크 공주로 이름을 바꾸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확한 이름을 또 정보를 제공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 아이를 보여드릴 때는 이제 핑크 마녀라는 거를 꼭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는 드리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요 아이를 대할 때는 저는 핑크 공주로 네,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색깔이 이렇게 예쁜데 그죠? 공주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laughs> 그리고 이 에오니엄이요, 생각보다 정말 튼튼해요. 이게 이제 사실 뭐 냉해만 조심을 해주시면 물마름에도 강하고요. 또 물이 많이 들어가도 괜찮고, 어, 여름철 그 폭염에도 에오니엄이 어, 괜찮습니다. 이게 에오니엄이 제가 알기로는 동형종 다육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름에도 굉장히 튼튼하고, 저는 진짜 오래전에 요거 오백 원짜리 에오니엄 데리고 와가지고 거의 지금 한 사 년, 오 년 키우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요. 제가 꼬집게 해가지고 얼굴 두수도 많이 늘리고 정말 잘 크고 있어요. 특히나 에오니엄 종류들은 진짜 예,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에오니엄 종류들을 사가지고 특별히 실패해 본 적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에오니엄이 단점이 있다면, 어, 이 입장에서 조금 별로 안 좋은 <laughs> 냄새 나요. 화장실 냄새가 나가지고, 어, 색깔이, 어, 이게 무슨 냄, 집안에서 이상한 냄새가 날 때에는 요 아이들을 한번 의심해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여름에, 어, 이게 뭐지 할 정도로 좀 냄새가, 예, 이게 안 좋더라고요. 더군다나 이 냄새 맡고 그 파리들이 올 정도로 냄새가 조금 좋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막 힘들 정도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네, 아이고, 요렇게 벌써 마쳤습니다. 간단하게 요렇게 분갈이 마쳤고요. 요 아이들은 이제 얼굴이 좀 잎장이 짧아질 거예요. 그리고 짧아져야 되고요. 어, 지금은 얼굴이 지금 너무 많이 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 요 아이들은 조금 다진 다음에 내년 봄에 저는 이제 꼬집기 할 거고요. 꼬집기 할 때는 꼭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얼마나 또, 어, 꼬물이들이 잘 나오고 지금 두수가 여기서 얼마나 많이 늘어나는지 또 여러분들에게도 보여드릴 거니까. 네, 아유, 요렇게 네, 마무리를 지어봤어요. 핑크 공주, 네, <laughs> 저는 핑크 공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하고도 요렇게 네, 잘 어울리네요. 지금은 이 위에 있는 부분이 너무 얼굴이 커가지고 음, 예뻐 보이기도 하지만 너무 이렇게 막 부해 보이기도 하지만 서서히 다져지면서 훨씬 더 예뻐질 거니까 네, 이렇게 핑크 공주를 네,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집에 가지고 있는 마사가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지금 분갈이 못 해준 아이들 몇 개 있는데 어, 조금 더 몇 개 더, 예, 분갈이 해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나머지 부족한 것들은 이제 내년 봄에 해줘야 되겠죠. 오늘은 이렇게 핑크 공주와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좀 가격이 저렴한 에오니엄들 있으면 한번 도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얼굴 두수를 늘리는 재미로 또 키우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대품으로 그래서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매력을 한, 한껏 네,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